와, 진짜 재밌더라고요, 그거는. 근데 그걸 제가 랩몬 형이랑 같이 탔거든요.
네, 어땠나요, 랩몬 형이?
랩몬 형이 갑자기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태형아, 나한테 못했던 말 있니? 감성돌, 감성돌, 감성돌,
<laughs> 나한테 못했던 말.
감성돌.
이제 그만큼 랩몬 형이 신경 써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뭐, 그 뭐냐. 제가 그 의장 캐러셀인가 그거 올라가는 거 해서 김태형이랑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
예. 네. 아, 되게 감성적이셨다고.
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태형아, 혹시 형한테 그동안 못한 말 없었니? 서운한 거 없었니? 아니면 뭐 좋은 말 없었니? 그랬더니
무슨 생각을 하신 거예요?
아, 그냥 떨어져 있으니까 세상에 둘이. 그래서 물어봤죠. 없대요.
<laughs> 형은 있었어요?
좀 많았죠.
<laughs>
저는 막 일단 예, 아무튼 방송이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아, 네, 뭐 어쨌든. <laughs> 왜요?
서운했어요, 진짜. 뭐 할 말이 없어요.
<laughs>
뭐 한마디라도 하지. 형 고마워요. 뭐 이런 거라도 하지. 할 말 없니? 그랬더니 네. 와, 진짜.
아, 태형이도
내가 용기 내서 물어봤는데
원래 말을 잘 못하니까 속마음을 숨긴 거라고 생각해주세요.
속마음을 숨길 게 뭐가 있어. 거기 세상에 둘이 떨어져 있는데 우리 몇백 미터.
<laughs> 미안하다, 태형아. 널 보여줄 수가 없다.